네, 그러면은 이제 어, 연금술사 조르조르경이라는 캐릭터가 완성이 됐습니다.
진짜 병신 같다.
와, 어, 이제는 그 캐릭터로 스토리를 진행하느냐인데 뭐 간단하게 진행을 해보시겠어요? 아니면은 이 상태로 이제 본인이 이 캐릭터에 빙의해서 일 인 시나리오 제가 진행해드릴 수 있어요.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아, 그게 가능해요?
네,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어? 잠깐 해보자 그러면. 일 인 시나리오에서 죽을 수도 있어?
어, 엔간하면 안 죽게끔 제가 keeping을 해드릴 거예요.
나 뭐 하면 돼? 마스터한테 막 개기면 안 돼요 혹시? <laughs>
아, 개개해도 돼요. 그러면은 크툴루의 위대한 종이 나와서 산치를 개박살내고 게임 터뜨리겠지만은.
갑자기? <laughs> 그래, 아니면 닌자가 나와. <laughs> 닌자가 브룬노르 조르제르의 목을 쳤다.
준비되셨나요?
I'm ready.
아, 그러면은 자,
여기가 어디요?
당신은 지금 미시건주에 와 있습니다. 지인에게서 탐사자의 이야기를 들은 토마스 킴볼이 당신에게 의뢰를 합니다.
뭐? 누구?
토마스 킴볼이란 사람이 연락을 해왔습니다.
킴벌?
토마스 킴볼.
조르자르는 귀가 멀어버린 듯하다.
토마스 킴볼?
삼촌이 아끼던 책 몇 권이 없어졌단 겁니다. 근데 이 삼촌이란 사람은 일 년 전에 아무런 단서도 없이 실종됐기 때문에 일 자체가 굉장히 기이한 면도 있습니다.
응.
의뢰인 킴볼 씨는 당신에게 도둑 많은 책들의 행방과 더불어 가능하면 삼촌의, 삼촌 역시 행방을 알아봐줬으면 합니다. 자, 이제 퀘스트를 받으셨고요. 일 회 보수금 역시 준비돼 있습니다. 일 회 보수금으로 나중에 이제 필요한 물건을 구매하시면 되고, 해야 할 일은 삼촌과 책을 찾는 일이죠. 자, 하실 수 있는 일들은 뭐 이웃에게 물어보거나 묘지를 직접 찾아가서 살펴보거나 도서관에 가거나 경찰과 이야기를 해보거나 신문을 찾아보거나 킴볼이라는 사람의 집 주변을 사-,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 졸린데 자면 안 돼? 미아신고소 이런 데 없어요?
안타깝게도 당시 미시건주에는 미아신고소로 보이는 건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까비. 킴볼 아저씨한테 더 못 물어봐요?
당사자는 지금 편지를 보낸 채로 방에 틀어박혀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저거 네크로노미콘 읽는 거 아니야? 저거 문 뜯어봐도 되나?
킴벌리 씨를 의심하고 싶으시면 인류학 주사위를 굴려보시면 돼요.
인류학 나 개판 났잖아요 지금.
네, 성공하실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죠.
실패하면은 나 경찰서가 안 돼.
딱히 큰 페널티는 없습니다.
어? 굴려볼래.
아, 인류학 그럼 백각 다이스를 굴려주세요.
내 인류학이 오죠 지금.
아니요, 일이요.
<laughs>
<laughs>
왜 굴리라고 한겨? 굴려볼, 어, 굴려볼게요.
해보시라는 거죠.
육십팔.
당신은 킴블리 씨를 의심했으나 킴블리 씨에게 그다지 아무런 정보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저 머릿속에 자그마한 의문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런 거 다 대사도 어디서 배워오는 거예요?
아니요, 제가 실시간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냥.
아, 그래요? 그러면은 저기 갈래. 도서관 갈래. 도서관. 아니, 묘지 갈래. 묘지.
당신은 묘지로 이동했습니다. 묘지는 관리가 비교적 잘 돼있지만 묘비와 무덤들 사이에 커다란 관목과 고목이 군데군데 무성히 자라있습니다.
응.
굉장히 오래된 곳으로 보입니다. 탐사자 당신은 묘지를 살피다가 저 안쪽에서 잡초를 뽑는 정원사를 발견합니다.
정원사에게 인사를 건넨다.
어, 안녕하세요.
요, 히사시부리다요.
무슨 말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브룬노르 조르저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제 이름은 멜로디어스 제퍼슨입니다.
뭐 이름이 있어? 잠깐, 뭐라고?
멜로디어스 제퍼슨이란 이름입니다.
멜로디어스 제퍼슨? 혹시 저기 토마스 킴볼 씨를 아십니까?
자, 여기서 멜로디어스 제퍼슨 씨에게 정보를 얻기 위해서 설득 판정이나 매혹 판정을 굴려주세요.
설득 매혹?
네, 설득이나 매혹 둘 중 선택해서 굴려주세요.
근데 설득 매혹이 내가 지금 뭐 어딨죠? 기본이 몇이지? 설득이 십, 매혹이 십오.
설득은 지능 판정에서 제가 저거 추가를 드릴게요. 지능이 오십오니까 설득에다가 십오 플러스 드릴게요.
매혹은? 매혹은 뭐 안 줘요? 못생겨서 안 주나?
매혹은 지금 외모가 평균치 아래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 드리겠습니다.
십.
못생겼어, 개못생겼어.
뭐 사람 그런 거 아니요 진짜. 그러면 설득으로 굴려야겠네요. 설득 백각, 백각 다이스?
네, 이십오보다 낮으면 성공입니다.
육십구.
설득에 실패하셨네요. 연기해보시겠어요?
연기하라고요? 어떻게?
설득해보세요, 저를.
저, 그, 저, 제, 제, 제가 저희 킴볼 씨랑 치, 친구인데 이 씨, 개새끼야.
어...
이 씨발, 씨발. <laughs> 저, 죄송합니다.
그러시군요.
제가 화를 못 참는 병에 있어서요. 말이 안 나와서 욕이 나왔네요. 미안합니다.
제퍼슨 씨는 당신과 거리를 둡니다. 기겁한 표정이지만 최대한 냉정을 되찾으려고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씨발, 씨발, 킴볼 개새끼.
제퍼슨 씨가 뒤로 세 걸음 물러납니다.
킴볼 개새끼. 이러면 돼요?
굉장히 좋아요.
미친놈 아니야 이거? <laughs>
원래 그런, 그런 맛에 하는 거예요.
이건 뭐 연금술사도 아니고 이거 그냥 미친놈인데 이거.
원래 이렇게 하면 진짜 재밌어요. 그러면 일단 설득을 실패했잖아요.
네.
여기서 이제 어, 위협할 수 있어요.
위협을 할 수 있다고?
네, 위협 혹은 이제 말재주로 속일 수 있거든요. 그 스탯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말재주 오 퍼센트, 위협 십오 퍼센트. 그럼 여기 이 스탯 기반으로 이제 그건 거지? 뭐 위협에 추가로 들어가거나 말재주 추가로 들어가거나.
네, 그렇죠.
뭐 줘요 그러면?
사이즈 좀 봐도 될까요?
사이즈요? 육십.
제퍼슨 씨는 공교롭게도 당신과 같은 덩치를 가지고 있어서 위협에도 크게 흔들릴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위협은 그냥 십오. 말재주. 말재주 오 퍼센트. <laughs> 까여야지 이거는 씨발. 아까 개지랄했는데.
조금 팁을 드리자면은 사실 그 말재주는 실패하면 쫓겨날 수 있는데 위협은 실패할 경우에는 제퍼슨 씨와 대화하기 힘들어질 수 있어요.
네. 그죠.
난이도가 더 올라갑니다.
그럼 안 할래.
아, 제퍼슨 씨와 그냥 떨어지나요?
저희 뭐 주면 안 돼요? 묘지 관리하고 있는데 허리가 안 좋을 것 같은데 저 아저씨 나랑 덩치도 비슷하니까 허리에 좋은 약 이런 거 만들어주면 안 되나? <laughs> 아, 그런 게 가능해?
가능합니다. 그거는 키퍼가 허락하는 한은 언제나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진행하시면 돼요.
어. 화학 수치가 육십이니까 몸의 긴장을 다 풀어버리는 약 같은 걸 주머니에 미리 만들어둔 거지. 제퍼슨 씨가 해응하면서 이제 부는 거지. 이것도 실패하면 도약으로 튀죠. <laughs> 도약으로 그냥 도망가자. 서전트 점프로 그냥 <laughs> 도망가자. 근데 이 제퍼슨 이 사람 중요한 사람 맞아? <laughs> 그냥 정원사잖아.
어, 정원사지만은 길은 알고 있겠죠?
근데 이렇게까지 물어봐야 돼? <laughs>
제퍼슨 씨에 대한 배경의 얘기는 제퍼슨 씨랑 대화를 해보면 알 수 있어요.
대화 실패했어요.
아, 이제 다른 선택지도 있어요. 뭐 묘지 주변을 살펴보셨으니까 이제 뭐 다른 이웃한테 물어본다든가, 뭐 도서관에 가가지고 책을 읽어본다든가.
그럼 나 제퍼슨 씨에게 작별 인사 건넵니다. 추태를 부려 죄송합니다. 저는 이만.
아, 예, 알겠습니다.
개새끼.
모쪼록 조심히 들어가시길.
개새끼 뒤져라 그냥.
여보세요, 경찰이죠.
돌에 걸려 뒤져버려라 그냥. <laughs> 여보세요, 경찰이죠? 뭐야, 전화기 있어요? 아니 잠깐만, 그, 그 당시에 전화기가 있어요? 천구백이십 년도에?
어, 설정 미스네요. 전화 실패한 걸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이런 것도 가능하다.
네, 이런 거 가능합니다.
음.
일부러 말한 거예요.